안녕하세요. 화니사랑입니다. 오랜만에 <laughs> 인사를 드리는 것 같네요. 제가 한 열흘 만에 산에 왔는데요. 그동안 가게에 있는 일들도 하고 하느냐고 아주 오랜만에 나왔습니다. <laughs> 제가 또 이렇게 영상을 한동안 안 올리니까 또 감사하게도 문자를 주신 분도 계시고 전화를 주신 분들도 계세요. 토종벌 아파트라 그래서 제가 영상에 올렸던 곳이거든요. 이곳은 지금 제가 올라오면서 보니까 4월 20일 날 와서 15통을 설치했어요. 그리고 오늘이 6월 3일, 40일이 좀 넘게 만에 와봤는데 그렇게 많이 되진 않아요. 매년 3통 이상은 들었었는데 일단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굉장히 올라가기 힘든 곳이에요. <laughs> 이 통이 매년 들었었는데 작년에 안 들어가지고 그랬는데 들었네요. 이 자리도 매년 들고 저기 바로 위에 자리도 매년 들고, 이 자리도 세 통이 있는데 매년 들었는데 여기도 저기도 <laughs> 한 통이 들어가네요. 양옆에 이렇게 큰 통인데 가운데 작은 통이 들었네요. 저기 또 많이 작은 통은 아닌데 양옆에 있는 게 내경이 30 이상이에요. 그리고 얘는 내경이 20 조금 넘는데 그 통에 들었네요. 여기는 발 한번 잘못 디디면 바로 굉장히 위험한 낭떠러지라 조심히 다녀야 돼요. <laughs> 아이씨, 노랭이. 노랭이 이거 아주 그냥 일단 쭉 한번 둘러보겠습니다.
이 통이 제가 현재 설치한 많은 설통 중에서 가장 큰 통이거든요. 통 크기를 한번 보여드리면 제가 한번 안아볼게요. 이렇게. 우와, 이렇게 안아도 뒤에 손이 안 닿아요. 한 이 정도 돼요. <laughs> 그 정도는 되는데 <laughs> 들지 않았다는 거죠, 문제는. 그리고 이 통 작년에 들었었는데, 이 통은 제가 작년에 처음 설치를 해놓고 꿀 굉장히 채밀 많이 했거든요, 여기서. 안 들었습니다. 그리고 위쪽에도 쫙 있거든요. 이 통은 제가 작년에 한 반 정도 내려와 가지고 채밀을 안 했다고 제가 저번에 영상에 올렸거든요. 근데 이 통이 저기 밑에까지 굴러떨어져 있더라고요. 보니까 오솔이나 담비가 꿀을 다 파먹었었어요. 이 통도 제가 영상에 올렸었는데 안 들었네요, 저 통도. 그리고 이쪽에는 아마 들었을 거예요. 이쪽은 매년 드는 자리라서 이 자리도 매년 드는 자리인데 안 들었. 아유, 저 통이 들었네요. 이 자리도 매년 드는 자리예요. 지금 6시가 조금 안 된 시간인데 참 벌들은 부지런해요. 이렇게 이른 시간부터 다니는 거 보면. 그래서 제가 토종벌을 하시는 분들 이렇게 소통하는 카페나 그런 곳에다 최근에 한번 글을 한번 달았었어요. 제가 <laughs> 뭐 거창한 건 아닌데, 토종벌을 하시는 분들은 뭐 저는 그렇거든요. 토종벌한테 좀 고마운 마음을 가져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왜냐면 이렇게 열심히 일해가지고 <laughs> 꿀을 모아놓는데 어떻게 보면 그냥 다 뺏는 거잖아요, 사람이. 그래서 이제 최소한의 식량을 놔두고 채밀을 하는 것도 예의라고 생각을 하고, 예의가 아니라 기본이겠죠, 아무래도. 그래서 대체로 다 그런 건 아닌데 벌을 아예 죽이고 채밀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거든요. 뭐 개인의 선택이긴 하지만 또 너무 그렇게 하는 거는 <laughs> 주저리 하다 보니 여기도 한 통 들었네요. <laughs> 제가 한 3년 전에 저 위에도 들었네요. <laughs> 예, 처음에 이렇게 두 자리만 있었는데 제가 이건 한 3년 전에 설치를 했거든요. 그리고 올해 통을 세 통으로 설치를 했는데 제가 이렇게 두 통을 설치하는 건 영상에 올렸었어요. 근데 이 통이 들었네요. 이 통은 제가 첫 해 3년 전에 설치할 당시에 벌이 들었는데 이쪽에서 오소리 아님 담비가 들어와 가지고 이 벌통을 다 갉아 가지고 피해를 끼쳤던 그런 자리인데 <laughs> 제가 그래서 여기를 막아놨었어요. 근데 뭐 막아도 뭐 어디로든 들어오죠, 얘네가. 야, 저 통은 제가 이 통을 뺄까 고민을 했었는데, 왜냐면 이 자리가 이건 이제 제 자리가 아니라 저희 아버지가 만드신 자리인데 여기 전체가 다 저희 아버지 자리예요. 근데 이 판돌도 아버지가 설치를 하신 건데 굉장히 잘 해 놓으셨어요. 근데 밑에 나무도 굉장히 많이 썩고, 그리고 벌통 자체가 저 뭐 딱따구리 같은 것들이 많이 이렇게 쫙가지고 <laughs> 근데 이 통이 들었네요. 원래 이 자리도 한 통이 있었는데 이 자리 건 제가 치웠거든요. <laughs> 저는 이제 이렇게 벌통이 높은 곳에 있는 거는 채밀하기가 제가 이렇게 바닥에다 내려놓고 채밀하면 쉽긴 한데, 제가 이제 이곳에 사각벌통을 놓고 꿀을 채밀하고 벌을 이제 옮겨 가지고 가져가야 돼 가지고 조금은 불편하죠, 아무래도 이런 곳이. 그래서 제가 이렇게 밑에 판돌도 아버지께서 이렇게 튼튼하게 해놓긴 하셨는데 벌통도 좀 많이 손상되고 해가지고 빼버릴까 했는데 <laughs> 들었네요. 여기 한 통, 두 통, 세 통, 네 통, 다섯 통 들었네요. 네, 이 통은 제가 이제 가을에 이쪽에서 채밀하고 벌을 받아가려고 올라오면서 이렇게 한 통씩 갖다 놓은 사각벌통들이에요. 이쪽 뒤에도 있고요. 이렇게 올라오기가 쉽지는 않잖아요. 그래서 미리미리 올라올 때 한 통씩 갖다가 놓은 게 이렇게 저렇게 많이 쌓아놨습니다. 이 자리도 그래서 채밀하기 좀 쉽지 않은데 그래도 이렇게 들어줬네요. 5통이. 지금 제가 <laughs> 장갑도 안 꼈어요. <laughs> 장갑도 없고, 제가 원래 장화 신고 다니잖아요. 네, 등산화 신고 왔어요 오늘. 가게 계곡식당 나가기 전에 잠깐 들려서 이렇게 한번 둘러봐야 되겠다 하고 와가지고 뭐 특별히 가지고 온 것도 없어요. 근데 제가 올해는 그 장수말벌 피해를 좀 줄이기 위해서 앞에 이렇게 고기 불판 망 같은 걸 씌워준다고 말씀드렸거든요. 다음에는 이 벌통을 확인하러 올 때 그걸 챙겨가지고 와가지고 설치를 해놓고 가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아직까지 그 설치를 한 번도 하진 않았었거든요. 근데 매년 한 세네 통 정도는 꼭 장수말벌 피해를 보니까 올해 좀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다음에는 <laughs> 올 때 챙겨 갖고 와서 설치하는 영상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지금 토종벌 아파트에 <laughs> 와서 15통을 확인해 본 결과 5통이 들었습니다. 오늘이 6월 3일이라 이제 뭐 손주분봉? 이 산벌 하시는 분들은 손주분봉을 크게 이렇게 의미를 두지 않아요. 왜냐면 손주분봉이 들어도 작년처럼 비가 많이 오지 않으면 자기네 밥벌이 이상은 하거든요. 근데 보통 손주분봉 드는 지금 시기가 첫 분봉이 나온 분봉통에서 나오는 걸 이제 손주분봉이라고 하는데, 대체로 4월이나 5월 초에 나오는 분봉이랑은 좀 다르게 좀 아무래도 늦게 분봉이 나온 거라 자기 밥벌이 하기가 그렇게 쉽진 않거든요. 근데 뭐 요즘에 손주분봉 얘기도 좀 굉장히 많이 하시더라고요. 근데 지금 뭐 15통 중에 5통이 들었는데, 이 5통만이라도 좀 중간중간에 와가지고 크게 이렇게 장수말벌이나 뭐 오소리 담비 피해들. 근데 뭐 제 통을 이렇게 영상으로 보시다 보면 저는 이렇게 크게 어떤 피해를 예방하진 않아요. 근데 이게 뭐 좋은 거라고 생각하진 않는데, 저희 아버지가 뭐 늘상 그렇게 말씀하셨던 게 너무 막 뭔가를 해주려고 하면 벌들은 좋은 꿀을 많이 해놓지 않는다라는 그런 말씀을 늘 하셨거든요. 근데 올해는 과하진 않게 좀 너무 부족하지 않게 해가지고 장수말벌 피해도 좀 줄이고 담비 피해도 좀 줄이고 <laughs> 그렇게 해볼 예정입니다.
해가 아주 멋지게 뜨고 있는 게 <laughs> 딱 가려졌네요, 지금 나무에. 네, 저는 오늘 한 열흘 만에 산에 와서 이렇게 확인을 해보고 내려가서 또 일을 열심히 하겠습니다. <laughs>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